그냥 각각 자기 할 일, 자기 하고 싶은 것만 하면 돼.
다무 몰라.
난 미아나 미아만 잡으면 되고.
형이 장갑 살 거야?
둘 다 사야지.
<laughs> 아우.
둘 다 사, 뭐해? 왜, 넌 왜 안 사? 너도 사야지.
근데 한 명은 안 사는 게 낫지 않을까요?
아니야, 아니야.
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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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줘. 주스백가 사지 마.
사, 사, 사.
주스백가 사지 마 그러면.
모자까지 사죠.
응, 나 처음부터 샀어.
어, 나도 샀어. 난 모자 두 개 사서 반절 다섯 번 찍을 거야.
응, 나도 샀어. 어차피 뒤져봐야 뭐.
난 안 뒤져. 어, 나 허리도 안 샀어.
그러니까. 딜러나 뒤지겠지 뭐. 내 알바임?
여기 맞지?
이 정도면 뭐
그게 내 알바임?
어디야?
괜찮아.
알바 아니긴 해, 근데 진짜.
으쌰. 너나 배달 못하잖아.
갈라버려. 저기야.
와, 씨발, 이거를.
왜?
아, 나 왜 기호야, 근데?
공을 박았는데?
나 기호였다고?
몇 대를 박았는데?
갈라버려.
벨저. 벨저 들어왔네. 미아공까지. 치바 돌긴 했어. 어잉?
씨발, 뭐해?
빼야 될 듯. 교전이 망했는데?
흩어져라.
오, 오, 오.
아니, 3초 빠졌네.
마리오네트인데 쓸데없는 놈들.
나 죽됐어. 나 2차인 줄 알았는데 1차였어. 진짜 죽대. <laughs>
장갑 샀는데? 예.
저기야.
쉣.
갈라버려.
괜찮아?
모자는 사죠. 어차피. 이거
피지컬로 싸워야지. 어떡할 거야.
지면 이제 이거 지면 스텔라 사죠.
그냥 안 일사. 안 일사.
얘들아, 나 죽됐어.
안에 사라고?
아니 근데 우리 초반교전 개구리인데 교전하는 게 맞아.
우리? 프로그?
개구락구리.
나 좀 빼줘.
아, 마틴 했는데, 마틴 밀어냈는데.
주표 마틴.
아, 이거 벨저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죠?
나 팀 개피야.
넵.
형제를 받아주지. 방어
또 더 이상 안 된다.
아, 뒤져, 이제. 아, 근데 잘하긴 했는데, 아깝다.
시바야.
여러분, 벨저를 아무도 안 보고 계시네요.
아니요, 보고 있는데요.
그래요? 어쩔 수 없죠.
보고 있는데 시바가 들어왔어.
그랬군요.
하나 둘.
맞아.
아파요.
바이바이.
여기야 선물.
아, 마틴 잘 맞았는데.
아, 선물 좋은데?
마틴 마틴 땄나? 못 땄나?
아, 스캐닝 안 좋은데? <laughs> 아, let's
마틴 땄어, 마틴 땄어.
아, 그럼 됐어, 그럼 됐어.
go.
아, 그러면 좋은 거래지.
자, 내가 5초 뒤에 미아 물고 옵니다. 기다리세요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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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환영합니다. 미야, 미야.
어디서 올까? 아, 오케이, 오케이. 너 위치 들켰다. 너 뒤진다, 진짜.
야, 우리 라인 정리가 안 돼 있는데?
더 좋은 건 저기야.
왼쪽에서 나오지 않을까?
벨저 있네. 아, 무서워.
여기서 해. 이게 맞아.
불편하게 벨저네.
평타 어디야? 아, 이 쌍놈 새끼! 마틴!
되나? Nice.
약해.
1등 알았었어.
소용없.
Nice. Good, 들이온다.
세 개에서 나오.
잘 들이었네.
방어구 사라져라.
세계선수는 나오는데 나보고 상관없어.
벨저다. 안 되지, 이놈아. 안 되지, 이놈아. 개놈 새끼야.
미아 공 봐줄게.
내가 너 올 줄 알았다, 이 개놈 새끼야, 아주.
미아 공 봐줄게.
내가 너만 딱 기다리고 있었다, 이거.
내가 내 뒤에 이거 뭐임? 안녕하세요. 밀어버릴게요.
이거
자, 레오노르 캐피! 내 목숨
다모 뒤로 돌지 않았나?
아니야, 아니야. 다음 여기서, 다음 여기서, 다음 여기서, 정면이야.
돌았는데 몰라.
한번, 나 이글이구나, 저거.
저거 개피인데?
다무구나. 한번 해볼까? 한번 시죠?
갈라버려.
아무가 안 보인다.
나는 안 갈래.
다음 안 보인다.
다무 볼게, 다무 볼게, 다무 볼게.
바이바이.
다무만 조심, 다무만 조심하면
정면,
다무 저기 맨 뒤에,
돼.
정면, 정면.
다무 저기 저기 맨 뒤에.
어.
나 대룡 같은 거 해가지고 궁 없으면 힘없어.
라인 정리, 라인 정리, 그러면.
아, 이거 원래.
아니? 이 사람 죽을 뻔했어.
What the fuck?
어우 쉣.
벨저야, 근데. 아, 무서운 벨저야.
존나 센데.
어, 뭐, 아, 마리오네트 긁힌다 해요. 다 모은다 이거.
긁힌다. 오른쪽 긁힌다.
안녕하세요.
오른쪽 긁힌다, 얘들아.
아우, 아우, 잡게 할걸. 거기 이제 다 모아요.
아, 미아 밀어냈는데.
거기 이제 다 모아요.
미아 밀어냈는데. 벨, 돈다, 돈다. 시바 돈다.
오라인데?
저기야.
시바 돈다, 시바 돈다.
이거 미아가 배트.
해줘야지, 해줘야지. 시바 도니까.
어, 못 잡았어.
뭐, 왜
아니, 오, 못 뽑았어. 오, 내가 방금 뭘 본겨?
피 하나 나왔나? 미아 피 하나 나왔나?
아이고.
이거는 망했는데? 너 싸움 잘하냐? 아, 시바가 궁이 없었나? 없었네. 벨즈 나갔는데?
그게 벨저 왜 나왔지?
뭐 시바가 나온 줄 알았는데 왜 제가 나왔지?
이탈이야, 이탈 튕겼네.
아, 이겼네. 가볼까, 주세페?
빨리 해. 빨리 핑크 걸어.
주세페, 우리 주세페 한번 이제 영화 한번 찍을까?
가자!
영화 한번 찍을까? 빨리 와. 나 간다 이제.
뛰어, 뛰어, 그냥 뛰어버려.
발톱을 드러낼 때가 되었어.
이거 어떻게 막을 건데 씨발 이거를. 다무!
꽤 쓸모가
어, 미안.
둘!
있구나.
저게 뽑히네.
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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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!
아이고, 아깝다, 공.
배추 써!
벨저 컴퓨터야.
이거 심한도
다무야, 다무야, 다무! 아니 제발!
갈라버려. 방해꾼 사라져라.
좋아, 영화 한번 찍었다. 이제 가자. 2편 속편 한번 찍을까? <laughs>
마틴? 마틴?
속편 찍으러 가는 중. 오우, 이 쌍놈 새끼. 미야 이 쌍놈 새끼. 미야 이 쌍놈 새끼.
네 가치를 보여.
저 컴퓨터야, 컴퓨터.
오, 왜 나밖에 없어요 여기?
갈라버려. 흩어져라.
아, 맞잡기 실패.
난 가요이.
세개 끝나네.
바이바이.
아, 저렇게 질척거리는 여자는 내 스타일이 아닌데.
아, 내 스타일 아닌데. 미야 코!
아,
미아, 미아 반피.
이야, 이야, 어우, 마틴 먹어.
그리운다.
이야.
너 스페 없잖아. 이제 쿨 돌 거지.
어, 잠깐만. 어, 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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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어,
너 이제 스페,
사라져라.
넌 뒤졌다, 이 쌍.
에이.
오, 하지 마세요.
너 스페 쿨 돌았다, 이제.
오, 살려줘.
아, 나 살았다, 씨발.
일로.
절대 살아, 절대 살아.
흩어져라.
오, 나 100, 100, 100, 100.
나무 정면이었어.
이제 나왔을 거야, 이제 나왔어, 이제 나왔을 거야, 이제
나무
하지마.
나왔을 거야.
정면이었어.
오, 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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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텨와, 제발.
어, 이제 나왔을 거야.
아우, 오, 살려주세요.
다행히
생각해. 잡기.
아이고, 죽었네, 결국엔 저 아저씨.
저기야.
어우, 저런.
이 정도면 뭐 괜찮아.
아, 이 컴퓨터? 컴퓨터야, 컴퓨터, 컴퓨터. 자리 잘 봐. 나 머리 찍혔어.
흩어져라.
아, 셔츠 사고 싶은데?
장갑 사줘?
아, 안 돼, 안 돼, 기다려. 구마의 손길이 10초 남아가지고 좀 기다려야 돼.
갈라버려.
벨저? 컴퓨터.
흩어져라.
이거 고마의 손길 각 잘 보이면은 장갑 사줘.
오른쪽 있다, 오른쪽. 다른 쪽 오른쪽 조심해라.
Let's go?
다른 쪽 오른쪽.
Let's go? 영화 한 편 더 찍어?
어, 한 번 더 찍어, 그러면. 아.
2편 간다.
가자.
여기 미야.
봉준호보다 영화를 더 좋아하네, 이 새끼. <laughs>
여기 맛이 없는데? 아, 맛이 없는데? 그냥 가.
오씨, 넌 뒤졌다.
야.
미아 있는데? 여기 미아 있는데?
올라와? 아니야, 아니야. 저기서 영화를 어떻게 찍어요? 저기서 영화 찍으면.
<laughs>
영화 찍어줘! 영화 찍어줘!
저기야.
아! 벨저를 묶어버리고 그때 한번 살리는 척 하면서 이거부터. 오, 미안.
잠깐, 나 죽었는데?
세 명, 세 명, 세 명, 세 명.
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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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괜찮아, 세 명인데 이거 뭐야, 버린다고 이거를? 가격이 이렇게 잘 나오는데?
난 버렸어. 시바가 돌 때까지 기다려야 돼.
아니,
네, 이거 신방 해줬어야 돼.
리을이요, 크크.
더 좋은 건
이제
배추 잘 박았긴 했는데.
나이스!
저항.
아이고.
아이고,
안녕하세요.
오, 나이스! 백수!
나이스.
바이바이.
아, 이건 제가 잘한 거지. 1대1 하는데 방해하면 안 될 것 같아. 고생하세요.
아, 죽는다.
연계만 막으면 될 듯.
정말 사나?
어?
아니, 저 한 방에 줘.
<laughs> 뭐 겁나는데, 씨발?
뭐? 너 뭐 할 수 있는데, 스킬? 오, 막기, 이 자식아. 워, 진정하라고. 워, 진정하라고. 워, 진정하라고. 워, 진정하라고. 워, 진정하라고. 워, 진정하라고. 인도 핫게임. 그 옆에 벨저 있는데?
벨저 중앙에. 컴퓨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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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퓨터.
환멜저구나.
어?
어?
죽었나 저거?
죽나? 나이스.
아, 나 완벽한 딜 계산 좋았다.
완벽한 대계산.
내게 가치
귀한다?
오, 벨저 개.
있는 싸움이 되길 바래.
어우, 조심하라고. 어우, 조심하라고. 어우, 조심하라고. 어우, 조심하라고. 이거 뭐임? 너 미쳤냐?
아깝다. 좋았는데. 아이고, 아깝다.
아, 제발.
아, 진짜 보네.
아, 구마유시의 손길, 제발. 15초 남았다.
구마 유스.
구마유스의 손길.
저기야.
좋았다, 파짜가. 포신 같이 넣어주는 거.
벨저 들어왔다. 아, 벨저 없어도 이겼구나, 이거.
나 튀겼다.
갈라버려.
벨저 다시 들어온다.
레온으로 묶었어. 니네가 투명 걸면 어떻게 할 건데, 이제.
마티, 마티, 여기 마티.
다무 저쪽, 다무 저쪽.
안녕하세요.
미아 여기.
마틴 데려갈 건데. 돼, 이거? 찍을 수 있나?
오, 둘! 오, 다무도, 너.
천천히. 뭐야, 이거? 나 잡혔어, 형. 뭐야, 이거. 왜 이래? 스킬 뭐 있어?
야, 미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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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아.
잡았지? 나 간다.
사라져라, 어둠이.
나 여기서 그냥 까마귀만
야, 너
꺼내.
봐줘도 될 것 같은데.
새끼, 새끼, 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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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마. 칼징, 칼징.
갈라버려.
칼징이.
마티 같은데?
아, 빨리 안 보여. 여기서 여기까지 왔다. 안 보여.
크로.
인도 왔었어. 존나 어려워.
바이바이.
립이 안 죽어. 똥게임이야, 이거. 아, 립도 뺏어먹었어. 이거 똥게임이야.
이 정도면 뭐 괜찮. 쓸데없는 행동이었어.
영화나 한번 찍으러 가자.
가자, 가자.
가자, 가자. 다이머스 이리 와라. 이거 먹고 싶잖아. 너 싸요 있잖아. 뭐야, 여기 어디, 여기 뭐고? 아, 안전한데, 안전한 데서 영화 못 찍어.
강용선 치워.
씨발.
크로.
잘 가고.
내가 찍는 중, 내가 찍는 중, 내가 찍는 중. 아니, 아, 이걸 안 배달 안 한다고 이거를?
버려, 버려. 저거 버려, 버려, 버려. 저도. 아, 저는 영화 볼 줄 모르네.
이걸 안 가지고 온다고 이거를?
버려, 버려, 버려. 저 사람 영화 볼 줄 모르네.
아니, 충분히 가질 만했다고 생각했는데 이거를.
버려, 버려, 버려.
아, 아파요.
막았어.
이제 보기. 이제 빼빼빼.
너무 늦게 봤는데 이거?
<laughs>
이거 이제 보다가 눈깔
다문업,
노력하는 척, 노력하는 척.
뒤집히겠다.
아, 공도 써줬으니까? 내 잘못 아니야.
아까 썼으면은 두 명 끌었을 것 같은데 아닙니까?
걸렸다.
가문데?
어?
아이, 영화를
아니야.
다문업.
막아. 내가 뒤에서 막을게, 뒤에서 막을게. 레오노르.
빼죠.
레오노, 쓸어준다는데 잘 가요?
빼죠 빠졌고.
아, 나 안 걸렸어, 안 걸렸어.
살려줘야 돼? 삼철도로 안 돼?
아, 죽었다.
아이고.
삼철로 다
영화가 너무 안 좋은데요, 여러분? 우리 정면
원래 이 편은 별로 안 유명한 거야.
사라져라.
아, 진짜 너무 아프다, 씨발.
아, 큰일 났다 이러면.
저항해.
시바가 돌 생각이 없어서
아, 아파.
소용없다.
고대가 이제 될 듯, 이제 될 듯.
나이스 되게.
상관없어.
괜히 가서 태워버려.
뒤 봐야겠다 이러면.
내가 앞길 맞고 죽을 만한 거. 다무가 있긴 한데 길 맞고 죽을 만한 게 마틴은 안 되고.
마틴 우측이다.
오, 세개 나.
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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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
나이스.
내 마틴 보고 나는 미아 보러 간다. 미아군이 어디 있을까요? 미아쿤이 어디 있을까요? 벨저쿤은 여기 있고.
미아만 태우면 사실 끝나긴 하네.
좋은 기회를 주지.
좋은 길.
더 좋은 건
이거 영화가 잘 끝났네요. <laughs>
아, 사고가 있었어요. PC가 조금 있었네.
사고가 있었어요.
인어공주여가지고.
아, 그래요? 말 못했네.
<laughs> 살짝 영화가 조금 안 좋았네요.
어, 이거.
뭐라고? 인어공주는 니그로가 아니에요.
리틀 머메이드.
인어공주는 인어랍니다. 니그 머메이드라고.
어인, 어인.
<laughs> 나 심심한데 공 한번 던지고 올게.
이 정도면 괜찮아.
뭐, 꺼낼만해?
괜히 가서 태워버릴래.
오?
어, 나.
아, 이거 큰일 났다 이러면.
이 쌍놈의 새끼 미안 끌었다!
되나? 나이스.
회개하라! 이거 못 잡으면 나 울어요.
미아 홀딩, 미아 홀딩, 마틴 홀딩, 마틴 꺼했다, 마틴 꺼했다.
어디? 안녕하세요 선생님들, 반가워요.
아니, 거기 들어간다고?
뭐야, 스텔라 살았어?
난 살았지.
내가 살려준 거죠 이거? 내가 살려준 거죠?
어, 그렇다고 생각할게. <laughs> 난 다무가 날 봤는데, 이상하다.
아무 내가 끊어줬어.
<laughs> 그런 거 맞지?
아, 여기 장마가 여기 보이잖아 여기.
아니었는데 이상하다.
아씨 여기 보인다고 씨발.
이상하다.
도망쳐봐.
<laughs> 존나 웃기네.
씨발 같이 가자. 오케이.
우리가 함께하자.
아, 장갑 할까?
아 씨발 우리 영화 한 편 더 찍자.
까도 되겠는데, 근데?
간다.
방 더 안 둘러도 살잖아. 잘 살겠네?
어차피 둘러도 주세핀 죽어.
그러니까, 그 얘기야.
덜 죽는 거 아니? 이 사람 뭐야? 아 공포를 죽여?
제킬, 제킬.
왜?
단체 노려봐.
단지를 노리라고?
네. 아.
아 이거 개못 가잖아. 여기 단지를 어떻게 노려?
아.
아, 머리 찍혔네, 이거.
아니 여긴도 적용이 안 되네.
오케이, 내가 해볼게.
여기만 되네. 애매하게 깔려있어.
시야 좀 까줄게. 아, 미아 여기 있네. 아, 이 새끼. 어떻게 알았지?
몰라.
라인 개맛인데? 오른쪽에?
아 20초? 오케이. 20초 동안 아무것도 하지 마 그냥. 아 하고 싶은데?
아, 하고 싶다.
아 캐락지, 오 캐락지.
어, 여기 있는데, 근데?
영화 한 편 찍자.
끌었는데?
마틴 땡겼어. 미아 볼게.
어디야?
여기 오른쪽 벨져?
다 먹을 것 같긴 한데.
오른쪽 벨져?
격.
벨져.
어, 아픈데? 아니, 오, 참패스 피했다.
방해꾼은 사라져라.
어떻게 피했냐, 너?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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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아, 여기 미아. 나이스.
형제로 받아주지.
자.
하! 인도, 뭐야, 인도 합계 왜 안 나와? 아.
아, 도망쳐봐.
어, 어딨어, 씨, 저거 어딨어.
<laughs>
아, 핵이야라!
까마귀가 잘한 것 같은데 이상하다. <laughs>
아. 딱봐 너무 재밌다.
개웃겨.
오호.
진짜 책임 없는.
아주.